안녕하십니까, 모아바의 김영언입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오랜만에 인사를 드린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앉게 된 이유는요, 원래는 저희가 이제 교재 소개를 하려고 이 자리에 제가 앉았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 제가 찍을 이 예정이 없었어요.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아, 교재가 어떻게 되냐 궁금하고 댓글들도 많이 달아주시니까 그래서 저희가 한 방에 해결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먼저 이제 교재 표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살짝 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전기는 원래 좀 강렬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 표지는 상당히 부드럽죠. 아, 제가 아직 엠지 세대는 아닌 것 같아서 엠지 세대 분들이 요거를 좀 선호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죠? 미술의 거장의 느낌이 살짝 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이때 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책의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필기가 총 저희 이제 여섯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 요거는까지, 요놈까지 좀 요거 좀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총 일곱 권이고요. 실기는 총 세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다섯 권이 이론이 다섯 권인데요. 요거는 각각 강의하시는 분들이 직접 집필을 했다는 거, 요거 제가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교재에 대한 장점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각의 이제 강의하시는 분들이 직접 집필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요 전기 기기에 대한 담당해서 전기 기기책을 집필을 했습니다. 이 책의 장점은 뭐냐면요, 예상 문제는 뺐어요. 예상 문제 빼는 대신 각각 이론에 대해서, 그죠? 이론에 대해서 밑에 바로 예제를 바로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뭐 뒤에 예상 문제가 있으면 이론 보고 그 뒤에 예상 문제 찾기 위해서 상당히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해하기 힘든 것들, 물론 기본적인 암기해야 되는 것들, 무슨 장점, 단점 이런 것들은 많이 안 넣어놓고요. 계산해야 되는 것들, 그 공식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들, 적용시켜야 되는 것들, 방법들을 필요할 때 그 문제에 대한 내용을 수록을 해놨으니까 좀 더 편의성을 돕고요. 게다가 좀 얇죠. 다른 책들보다 좀 얇습니다. 그쵸? 얇은 이유는 저희가 관연도를 오 개년만 넣었다는 거. 자, 나눠져 있죠. 여기 첫 번째 게 이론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전기 기사에 대한 기출문제입니다. 그리고 뒤에 산업기사까지 추가로 넣어놨죠. 대신 산업기사를 넣었기 때문에 조금 추가는 됐다는 거, 요거 좀 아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밑에 보시면 뭐가 돼 있냐? 아, 이거 무거워서요. 그죠? 책이 너무 많아. 이거 다 들고 다니기 힘드시겠어요? 그죠? 자, 이렇게 관연도만 팔 개년도를 모아놨어요. 이제 카페 가시면 뭐 돼 있습니까? 아, 나 이론 하나도 안 보고 관연도만 갖고 나는 다 합격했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죠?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팔 개년도를 따로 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는 연도별로 저희가 연도별로 차트를 이렇게 나눠놨으니까 최근 팔 개년, 그죠? 최근 팔 개년입니다. 최근 팔 개년, 최근 게 몇 년도겠어요? 이천이십일 년도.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런칭을 시작했으니까, 그죠? 이천이십일 년도 기출문제까지 모두 수록이 되어 있다는 거, 그죠? 완전 최신판이죠? 따글따글합니다. 그죠? 게다가 이천이십이 년도 일, 이 회차는 팔월 중에 저희가 업데이트해서 모아바에 올릴 예정이니까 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퀵마스터라고 있죠. 아, 퀵마스터인데 저희는 이제 빵꾸노트라는 이름을 했습니다. 빵꾸노트는 뭐냐면, 자, 책도 상당히 크기가 얇습니다. 휴대성이 상당히 편하겠죠. 그죠? 여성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시험. 그죠? 그래서 핸드백 속에도 쏙 집어넣을 수 있게 크기를 좀 작게 했고요. 게다가 여기는 다섯 과목이 모두 수록이 되어 있는데 딱 이론만, 필수 이론만 들어가 있어요. 필수 이론만. 게다가 빵꾸노트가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무작정 보시면, 그죠? 무작정 보게 되면 뭐 암기하는데 그냥 흐트러지잖아요. 그러니까 아, 뭐였지 뭐였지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빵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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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이는 게 밑에 또 답이 있으니까 이런 걸로 좀 암기 훈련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책은 언제 쓸 거예요? 한 일주일 전에 하, 이거 모아바 홈페이지 가면 영상이 있습니다. 요거는 아, 현타가 왔어. 하, 한번 정리를 해야 돼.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그럴 때 요거를 한번 싹 정리해 주시면 상당히 좋죠. 버스 같은데, 지하철 같은 데서 상당히 요긴하게 쓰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필기에는 제가 예상 문제를 넣지 않았지만 실기에서는 어쩔 수 없이 예상 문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 점은 좀 양해해 주시고요. 저희가 몇 년도, 십오 개년도에 대한 기출문제를 담았습니다. 아무래도 실기 부분은 이 과년도 몇, 몇 년 차를 돌렸냐, 몇 회분을 돌렸냐, 몇 회독 했냐, 이걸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론도 여기 추가가 되어 있지만 저희가 이제 뭐 위주로? 과년도 위주로 많이 담아 있으니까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도 저희 아우름책으로 준비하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죄송한 부분이 있다면 요거는 유료입니다. 저희도 이제 회사다 보니까 좀 먹고 살아야 되다 보니까, 그죠? 저희도 하지만 이 저희가 이제 첫 제작이기 때문에 다섯 강사가 진짜 열심히 쓰고 열심히 찍고 열심히 설명을 했습니다. 요거 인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하면서 이상 전기를 사랑하는 남자 모아바의 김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